아무래도 미제 사건으로 남을 것 같습니다.
범인을 잡아 심판을 해도 모자랄 판에 미제요? 그럼 어떡해요, 형?
나라도 포기하지 말고 계속 알아봐야지. 그 얘긴 그 정도로 하죠. 좋은 일도 아닌데.
전무님, 앞으로 두 분 계획 어떻게 되세요?
조만간 좋은 소식이 있을 것 같아요.
<laughs> 야, 이제 재용이 형이 아니라 매형이라고 불러야겠네. 형, 잘 먹었습니다.
그래. 나가시죠. 다혜야. 다혜야. 핸드폰은 챙겨야지. 이 정도로 놀라면 재미없지. 난 이제부터 시작인데.
주다희 왜 안 나와?
어, 저기 나오네.
어디 한번 봐요.
아니요, 괜찮아요.
눈에 뭐가 들어갔나 봐요. 봐봐요. 괜찮아요?
네, 이제 괜찮아요.
형, 들어가서 차 한잔하고 가요. 드릴 말씀도 있고요.
그럴까? 가시죠.
이번에 저희 그룹에서 백학장학회를 백학재단으로 변경 설립하게 됐어요. 고문 변호사로 아버지께 형 적극 추천했는데 도와주실 거죠?
나야 도움이 된다면 영광이지.
형, 그럼 오케이 한 거예요?
그래 그럼.
내 약속 있어서 지금 나가봐야 될 것 같은데.
네. 그럼 아버지껜 고문 변호사 자리 승낙하셨다고 말씀드릴게요.
그래. 어, 다음에 보자.
네.
차 변호사님, 잠깐 시간 좀 내주시겠어요?
그럴까요?
하류. 가짜 장례식까지 치르고 다른 사람 행사하는 이유가 뭐야?
너 때문이지. 네가 날 죽였으니까.
누가 누굴 죽였다 그래?
소리 지르지 마. 겁먹은 것처럼 보이잖아.
지금까지 차재용인 척 연극해놓고 이제 와서 밝히는 이유가 뭔데?
내가 차재용이라서 네 맘이 편한 것 같아서. 다른 사람들은 모두 날 차재용으로 봐도 상관없는데 너는 나를 하류로 봐줘야지. 네가 죽인 하류.
웃기지 마. 난 아무도 안 죽였어.
자신을 죽인 사람과 마주보고 대화한다는 게 얼마나 큰 인내력이 필요한지 알아? 난 지금이라도 당장 널 죽이고 싶지만 참고 있는 거야.
내가 당하고만 있을 것 같아? 네가 차재용인 척 전무님한테 접근해봐야 아무 소용 없을 거야.